네, 오늘은 돌코롬데이입니다. 돌코롬한 하루를 보내려면 건강은 필수죠. 특히 우리 아이들 건강 부모님들께서 챙겨주셔야 할 텐데요. 자, 라디오 동의보감 한방으로 끝내는 육아, 아이들의 건강과 육아 방법까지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한의학 박사 현경철 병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진짜 우리 방송국 오는 길이 너무 아름답죠?
예, 그래서 저는 멀리 가서 유턴하고 왔습니다. 벚꽃, 예, 예,
일부러 벚꽃도 보시려고, <laughs> 네. 연삼도 쪽도 그렇고, 병원장님께서는 첨단 쪽 사시잖아요.
예, 예,
그쪽에도 뭐 제대도 그렇고, 벚꽃길 너무 아름답잖아요.
예. 일부러 그 길 통해서 출퇴근하고 있습니다.
아, 일부러 좀 돌아서라도, 그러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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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지금 아니면 또 못 만나니까 그런 삶의 여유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자, 우리 아이들 또 무엇보다도 사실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내야 제대로 된 돌코롬한 그런 하루를 우리가 보낼 수 있잖아요. 자, 그런 시간 여러분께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방글이 시기에 대한 이야기를 지난주부터 시작했어요. 우리 방글이가 이제 만 2살부터 4살 정도까지라고 하셨고요.
한 4살 정도까지, 예.
자, 그러면은 방글이 시기, 동생을 또 보는 시기라고도 <laughs> 지난번에 말씀해 주셨는데, 동생이 태어난 후에 짜증이라든지 우는 횟수도 늘어나고요. 또 장난감도 던지기도 하고, 또 오히려 좀 약간 퇴행된 그런 행동을 하기도 하는데, 이럴 때는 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고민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일단 이상한 행동은 아니고 정상적인 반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걱정 안 해도 돼요. 네.
예, 그리고 아이의 입장에서 한번 동생이 태어난 상황을 이제 생각해 보게 되면 뭐 행복이나 즐겁거나 이런 상황만 아니거든요.
네. 네. 그렇죠.
나의 경쟁자가 생겼고, <laughs> 예, 엄마 아빠의 사랑을 뺏어가는 친구가 생겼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할지 참 고민을 하게 됩니다.
날벼락이죠, 갑자기. <laughs> 네.
이 입장에서는. 그래서 뭐 아양도 피워보고 이쁜 짓도 해보고 하는데 관심을 가져주지 않으면 나만의 살 길을 찾아가거든요.
네. <laughs> 네.
이러한 상황에서 대처하는 기능을 뭐 방어 기제라고 하는데 애들은 어른들 같이 다양한 방어 기제를 발달시켜 있지 않습니다.
네, 네.
그래서 동생이 부러우면 동생이 하는 행동을 따라하면 엄마 아빠가 관심을 가져주겠지 해서 하게 하는 행동들이 우리가 뭐 퇴행이라고 하는 행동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네. 네. 아. 그러네요. 더 예쁘게 봐주셔야 되겠어요. 네. 또 이상한 행동도 아니고, 네.
어떤 애들은 보게 되면 뭐 엄마 아빠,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가고 싶어.
아, 그런 얘기도 하고요.
아니면 끊었던 젖병을 다시 달라고 하기도 하고 결국은 동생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이 과하게 애정을 표현하시는 거니까 그런 행동을 보인다면 아, 나도 좀 봐주세요라는 그냥 표현이라고 생각하시고 더 칭찬과 그다음 애정을 주시게 되면은 자연스레 사라지는 과정일 겁니다.
아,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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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 쭉 이어가는 게 아니라 그 관심을 계속 받게 되면 다시 원래대로, 네, 또 부족한 부분들을 또 생각해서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가 왜 이러지?
예, 예,
이러면서 걱정도 많이 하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내버려 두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더 사랑만 많이 주시고. 그렇다면 이제, 뭐 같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연스럽게 행동하고 대처하는 게 좋다라고 하셨는데, 더 이제 몇 가지 좀 팁이 있을까요? 우리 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일단 뭐 분노 발작에서도 얘기했었지만은 적절하지 하지 않은 행동을 했을 때는 무심코 지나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적절한 행동을 할 때까지 기다리다가 그런 행동이 나타나게 되면 반응을 해주고 칭찬을 해주시면 되겠고, 안 될 경우에는 뭐 본보기도 해주시는데, 애들을 키울 때는 미리 준비하면 될 몇 가지 팁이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뭐 흔히 뭐 태어나기 전에 미리 이쁜 동생이 태어날 거란다라고 뭐 예비 지식을 주는 방법도 권하는데 제가 볼 땐 실질적으로 많이 도움되지 않는 것 같고요.
아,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냥 태어나면 알게 되는 것 같고요.
아, 네, 네.
근데 이제 태어난 후부터가 중요한데 일단 뭐 동생들이 울고 보챌 때 다가가지 않는 거는 얘기했잖아요.
네. 음,
그리고 이제 애들이 보통은 언니는 어린이집을 다니고 있고 동생은 집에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은 엄마 아빠 입장에서는 이제 동생이 아무리 이쁘더라도 이제 방글이 앞에서는 애정 표현을 안 하시는 게 한 가지 팁일 겁니다.
네. 네. 아, 저기 뭐지? 첫째가 있는 경우에는 둘째에 대한 네.
예, 겹치는 시간은 보통은 뭐 어린이집 가기 전이나 하원 후인데 어린이집 보내고 나서 이제 그런 걸 표현하시고, 어린이집에서 돌아오는 시간 맞춰서는 애들이 뭐 동생이 잠을 자게 만들다든지, 그다음에 잠을 자고 깨어나서 먹이고 나서는 동생을 내려놔도 괜찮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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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렇게 시간을 조절하시면서 동생이 저기 방글이가 오는 시점부터는 오로지 방글이한테 전념하는 예, 생활 습관을 만들어 주시면은 한 가지 팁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동생이 조금 더 커서 같이 어린이집을 다니는 시기가 있잖아요.
아, 집중해주는. 아, 네. 네네.
그때 되면 또 뭐 일주일에 한 하루 이틀 정도는 그냥 방글이만 데리고 엄마가 데이트를 하다가 충분히 놀아주고 동생을 데리러 같이 간다든지, 예, 이런 식으로 이제 1대1 데이트 시간을 일부러라도 만드는 게 좋습니다.
아, 네네. 네. 그렇게. 요즘엔 좀 반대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
첫째는 보통 이제 어린이집에 혼자 가고, 둘째랑 데리고 다닐 때가 많이 있는데, 첫째 입장에서 그게 또 질투나거든요.
예, 음, 예.
그것도 방법이겠네요.
그리고 주말에는 이제 동생이랑 방글이를 둘 다 데리고 다니려고 애쓰지 마시고 동생은 아빠한테 맡겨놓고 엄마랑 둘이서 외출하면서 뭐 잠깐 바람을 쐰다든지 이런 식으로 큰애 위주로 스케줄을 잡아주시는 게 예, 한 가지 팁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아, 큰애 위주로. 가장 좋네요. 그렇네요. 뭐 아빠나 엄마나 가능하신 분이 어쨌든 둘만의 시간을 좀 갖게 놀아주는 시간을 좀 만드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보통은 이제 애가 둘째가 어리니까 엄마 껌딱지로 거의 둘째는 <laughs> 데리고 다니면서 첫째를 뭐 어디 놔두고 간다든지 이런 경우가 좀 있거든요.
예, 음. 어차피 뭐 꼬물이 시기나 오모리 시기 친구들은 뭐 의사소통이나 감정 교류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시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친구들한테 시달리다 보게 되면은 뭐 짜증이나 다른 화살들이 큰 애한테 가는 경우가 많아서 안타까울 때가 많은데 할머님이 계시다면 할머님한테 동생을 맡기고 엄마 아빠 같이 데리고 나가는 시간을 가져주면 방글이는 너무 좋아합니다.
네, 네. 어, 맞아. 첫째한테 가죠. 아, 네. 네. 아, 너무 좋아하고 또 그런 부정적인 행동들이나 모습들이 줄어들고 해소되는 거군요.
예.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되겠죠. 예.
잘 기억해야겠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도 이해되는 부분이에요.
음,
그죠? 근데 반대로 우리가 많이 행동을 했던 것 같아요.
알고 있지만 행동이 안 되시는데 뭐 오늘 들으시는 분들 계시면 한번 해보시면은 그냥 애들이 웃는 거 보면서 계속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잘 안 되는 부분이 많았어요. 네. 네. 맞아요. 2살에서 4살이요. 여러분 감정 소통 능력이 키워지는 시기라고 합니다. 그 시기별로 중요한 시기니까 꼬물이 단계 동생들은 조금 이제 그런 시기가 아니고 많이 놀리게 해주시고 <laughs> 첫째랑 더 많은 시간 보내시는 게 아이 지능 발달이나 정서 발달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요때 방글이 시기 때 또 가장 걱정스러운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아토피 같은 피부 관련된 일이거든요.
네.
이 피부가 붉어지거나 간지럼 증세를 보이면 아토피도 의심하게 되는데요. 정확하게 이 아토피 피부염에 대해서 좀 먼저 소개해 주세요.
뭐 일단은 어원을 보게 되면은 전형적이지 않은 피부 질환을 아토피라고 얘기하고요.
아, 전형적이지 않은.
예.
네.
앞에 있는 A가 전형적이지 않은 이런 뜻입니다. 부정어고요. 아 플러스 토피 이렇게 돼 있죠.
부정으로. 아, 그렇네요.
예.
원인을 알 수 없는.
예.
그러니까 저 제일 고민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가려움을 동반한 오랫동안 치유되지 않는 뭐 습진이나 발적을 동반한 피부 질환을 얘기합니다.
네. 그런 걸 모두 아토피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아토피라고 하는 친구를 떠올리면 피부 가려워서 벅벅 긁는 소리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어, 맞아요. 그리고 벅벅 긁다 못해 나중에 피도 나고요.
예, 그 벅벅 긁는 소리에 엄마 아빠가 견디지 못해서 이러저러한 행동을 하면서 도와주려고 하시는 경우가 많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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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가볍게는 좋다는 무언가를 발라준다든지, 예.
그렇죠. 민간요법 다 쓰죠.
근데 이제 오히려 놔두면 될 것을 그렇게 해서 악화되는 경우가 많아서 안타까울 때가 많고요. 그 다음에 가려움증 자체는 잠자는 동안에 또 심해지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잠잘 때 엄마 아빠는 뭐 손싸개를 해가지고 못 긁게 한다든지, 심할 경우에는 손 잡고 같이 밤을 샌다든지 이런 경우까지 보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처음부터 조금 잘 아시고 제대로 대처하시게 되면은 그 정도까지 가지 않게 되고, 혹시 그 정도까지 갔더라도 조금 차근차근 치료하시게 되면은 애들이 좀 원상 회복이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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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연 치유 능력이 있는데 또 너무 뭔가 뭐를 자꾸 해주려다 보면 덧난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 신생아 때도 보면은 가볍게 아이들 뭐 태열 시작되잖아요.
예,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근데 그것부터 해서 이제 그 뭐 시작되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태열 같은 경우도 뭐 시원하게 하고 열만 관리해주고 잠만 푹 재우면 보통은 시기가 지나면서 해결이 되고 보통 만 두세 정도 지나면 대부분의 피부 증상은 완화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전에 엄마 아빠가 뭐 관심을 너무 과하게 가져서 악화시키는 경우들이 많은데 정확한 정보와 지식이 필요합니다.
어, 네. 좀 속상하네요.
예.
여기서 정확한 지식, 정보 중요하다는 거 다시 알게 됐고요. 자, 그리고 아이가 커가면서도 아이들마다 보면 뭐 얼굴, 뭐 목, 다리 여러 가지 좀 나타나는 부위가 다르더라고요.
예, 예.
나이에 따라서 이렇게 증상이 나타나는 부위가 달라지는 것을 또 알러지 행진이라고 한다고 전에도 얘기해 주셨던 것 같은데 그건 뭔가요?
음, 뭐 피부 증상만 보더라도 이제 신생아기에는 얼굴이나 몸통 위주로 나타나다가 커가면서 팔다리로 확장되는 경우가 있고요.
다시 한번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알러지 반응이 과민 반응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뭐 신생아기부터는 피부에 반응하다가 한 4살 정도 되면 기관지 쪽에서 예민해지면서 반응하면서 천식 양상으로 나타나기도 하고요.
네, 네. 음, 네. 어,
학교 갈 무렵이 되면 코 점막에서 반응하면서 맑은 콧물, 재채기를 동반하는 알러지성 비염으로 일단은 발현되기도 합니다.
네. 아, 맞아요.
근데 이 세 가지 질환이 전혀 다른 게 아니고 그냥 과민한 반응이 그 당시에 예민한 부위나 애들에 따라서 반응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여서 그냥 알러지 행진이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네네. 아, 네. 옮겨가는 거군요. 네. 그게 그래서 알러지 행진이라고 하는 거군요.
예. 그리고 뭐 아토피 단계에서 좀 치료하게 되면은 천식으로 가지 않는 경향이 있고 천식 단계에서 치료하게 되면은 뭐 알러지성 비염으로 이행하지 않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 시기에 맞춰서 치료해 주시게 되면 도움이 됩니다.
음, 네네. 그러네요. 이 제일 약한 부위로 이 알레르기들이 옮겨가는 거군요. 기관지 약한 애들은 그렇게 되고, 네.
그리고 뭐 발달 얘기도 했지만 이제 예민한 부위도 그런 순서로 정상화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네. 네.
피부가 안정이 되고 그 다음에 호흡기 기관지가 안정이 되고 그 다음에 코가 조금 안정이 되고 결국은 모두 외부의 공기와 접하는 부분이거든요, 몸에서.
아, 네. 안정이 되고, 네. 아, 아, 그러네요.
예,
아, 접촉하는 부분들, 먼저 반응이 온다는 거.
예.
그리고 그 중에서 이제 많이 이제 눈으로 보이고 많이 간지럽고 힘들어 하니까 아토피성 피부염에 대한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 그 일으키는 원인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주의해야 할 것들도 같이 좀 말씀해 주시죠.
뭐 원인을 모른다고 얘기하는 거는 모든 게 원인이다라는 말하고 똑같습니다.
네. 아, 아토피가 원인 모를 피부염이라고 했는데, 너무 많기 때문에 원인을 모른다?
원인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예, 한 가지를 특정할 수 없는 거고 모든 게 관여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뭐 먼지, 곰팡이, 뭐 꽃가루, 음식물, 뭐, 뭐 생활 환경, 가구, 뭐 환경 오염 모든 게 일단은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얘기하는데 뭐 가장 많이 얘기되는 게 뭐 집먼지 진드기와 뭐 삼나무, 꽃가루 이런 거잖아요.
아, 네. 네. 너무 많아요. 네. 음, 네.
그럼 그 시기에는 회피를 해주시는 게 일단은 좋습니다.
네네.
뭐 침구 관리라든지 뭐 찬소파, 뭐 애완동물 키우시는 경우 털 관리 이런 것들은 기본이 되고 그 다음에 어떤 게 원인 물질인지 알아보는 뭐 혈액 검사나 뭐 피부 자극 검사도 있거든요.
음, 네. 네. 네네. 네. 음, 네네.
그런데 이제 그거를 하셔서 뭐 그것만 피하려고 하시는데 뭐 그 모든 걸 포함하고 있지 않고 그다음에 그것만이 원인이 아니기 때문에 참고할 정도의 자료를 생각하시면 되고 그냥 모든 뭐 몸을 조금 만들어서 예민하지 않게 하는 쪽으로 신경을 써주시는 것도 스트레스 덜 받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네. 아, 네. 음, 아. 그러네요. 그게 절대적이진 않다.
예, 예.
네, 다른 원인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거기만 맹신하지 마시고 우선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몸의 정기를 키우는 게, 네, 정말, 정말 딱 각인됐어요.
잘하시네요.
머릿속에. 몸의 정기를 키우는 게 가장 좋은 예방법이라고 하셨어요.
음,
네. 자, 그러면은 1차적으로 어쨌든 뭔가 좀 접촉했을 때 반응이 많이 나타나는 거는 1차적으로 회피하는 거, 예방하는 게 가장 크게 중요하다라고 하셨고요.
예.
그러면 한의학에서는 어떤가요? 그런 원인과 증상을 어떻게 보는지 또 한의학적으로는 어떻게 치료를 하고 있어요?
오랜만에 이제 한의학적인 얘기를 하게 되는데, <laughs> 일단, 예.
<laughs> 네, 우리 한의학 박사님 모시고 또 너무 오랜만에. <laughs> 네.
들어보시면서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항상 이제 정기와 사기 얘기를 했는데, 아토피성 피부염도 마찬가지로 정기와 사기의 관점에서 이제 접근을 합니다.
네. 음.
뭐, 약해진 면역력을 통해서 이제 정기가 약해진 것을 통해서 피부 증상이 발현되는 거를 얘기하게 되는데, 이제 사기의 측면에서 발현되는 여러 가지 증상들이나 원인들을 한의학에서는 뭐, 바람풍, 풍한서습조라는 이제 뭐 자연의 기운을 가지고 원인과 증상을 설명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바람풍, 봄의 기운이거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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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바람풍. 네.
가려움증이 관여되는 건 풍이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염증이 생기거나 발개지는 거는 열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열, 열. 네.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조금 진행되면은 건조해지는 거는 건조할 조.
음.
그 다음에 뭐 장마철에 습기 차듯이 피부에 습기가 생기고 진물이 나는 거는 습.
습.
그래서 풍, 그 다음에 열, 조, 습 네 가지 관점을 가지고 이제 관찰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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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치료를 하고 그거에 대한 한약 처방들이 각각 있으면서 이제 조합을 해서 치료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한테 바람이나 열이나 습기 또 건조 이게 다 안 좋군요. 근데 또 적당한 것들은 중요한데 이게 과도하면 이제 문제가 된다는 것 같고요.
예.
그러면 이제 오랜만에 또 한의학적으로 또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요런 아토피 피부염 같은 경우 또 치료는 어떻게 진행이 돼요?
예, 그래서 이제 정기를 튼튼하게 하는 치료가 일단은 필요하겠죠.
그렇겠네요.
그래서 일단은 누누이 얘기했던 전반적인 면역력에 대한 보강이 필요한데 가장 중요한 건 충분한 수면이고요.
네. 수면.
예.
네. 한약보다 더 중요한 게 수면인가요?
그리고 면역을 더 한약도 보강 같이 들어가게 되고요.
네. 네.
그다음 두 번째는 튼튼한 장을 유지해 주는 게 좋습니다.
요즘에 장 건강 얘기하잖아요.
예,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이제 폐와 대장과 피부를 한 가지 같은 계통으로 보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외부의 기운들을 접하는 부분을 튼튼하게 해준다는 개념으로 항상 피부 증상을 치료할 때는 이제 장을 튼튼하게 해주고 장에 쌓인 노폐물을 처리하는 치료를 기본으로 하면서 면역력을 키웁니다.
음, 네.
뭐 최근에 보면 이제 양방에서도 뭐 새는 장 증후군이라 그래서 장에서 뭐 노폐물이 이제 잘 순환이 안 되게 되면 몸으로 흡수되어서 아토피를 유발한다고들 얘기하는데 뭐 그런 면에서는 상통하는 면이 있습니다.
아, 네. 네. 어, 네. 맞아요. 독소 배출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 그리고 뭐 유익균 얘기도 하게 되죠. 근데 이제 누누이 저희가 치료해왔던 과정이고요.
네. 한의학 쪽에서는 네, 이런 얘기를 계속 해왔습니다.
예,
피부와 폐, 대장은 거의 뭐, 똑같다. 같이 본다.
예, 친구가 아닙니다. 예,
<laughs> 친구가 아닙니다. 생각해보니까 저도 좀 속이 안 좋거나 좀 그럴 때는 막 피부에도 더 뭐가 올라오기도 하고, 네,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예, 예,
네. 자, 그러면 속을 좀 더 튼튼하게 해주는 데 우리가 신경을 쓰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아까 얘기했던 우리 피부에 영향을 주는 풍열, 습, 조 얘기하셨거든요.
예,
그 관련해서도 또 그 진행 방법이 좀 다른가요?
예, 예.
치료 방법이?
뭐 풍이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 지금 봄에 나타나는 뭐 바람인데 봄바람이죠.
네. 바람 세죠? 네. 봄바람.
그리고 아지랭이가 살살살 올라오는 느낌이 피부에 있다 그러면은 가려움증이 유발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러한 가려움증은 이제 바람풍하고 관계되고 그 다음에 적절하게 소통이 안 되고 한 방향으로 몰릴 때 사용이 적이 나타납니다.
아, 네.
그래서 풍을 처리하는 방법은 더 좋은 바람을 불게 해서 그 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뭐 치료 방법과 한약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음, 네. 아, 몸의 순환을 좋게. 네.
침치료도 유의하고 이런 게 뭐 영향을 끼치는 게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스트레스 관리도 뭐 풍 관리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네. 음. 아, 품 관리가 스트레스 관리도 가능한 거고요.
예, 예.
네. 그럼 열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이게 더운 기운?
우리가 이제 피부를 봤을 때 발개지고 뭐 가려워하잖아요.
네.
그래서 발개지는 것 자체가 열인데 당연히 열을 풀어주는 방법을 치료하겠죠.
네. 음. 네.
겉에서는 뭐 시원한 약재라든지 물을 가지고 뭐 차게 해준다든지 이제 한약으로는 대변을 통해서 열을 풀어주는 방법이 있고 마찬가지로 이제 순환이 안 되면은 오래되면은 쌓여서 열이 발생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순환을 풀어주는 치료도 되겠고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방법에 열을 풀어주는 방법을 동원하면서 치료하게 됩니다.
아, 네. 어, 네. 먹는 음식은 뭐 어떤 걸 좀 피하는 게 좋나요?
인스턴트류나 밀가루 음식 같은 경우가 이제 몸에 들어가서 소화가 안 되고 하게 되면 열을 발생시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음식을 과하게 먹지 말라는 것도 열과 관련된 생활 습관이 됩니다.
네. 아, 그러니까요. 제가 또 밀가루 이런 거 참 좋아하는데. 아, 네.
뼈도락지가 많이 나잖아요.
아, 뾰루지가 많이 나요.
<laughs> 예, 예,
확실히 나이 들면서 빵 같은 거 많이 먹고 난 날은 좀 턱에 뾰루지가 나더라고요.
예. 예민할 때는 조금 줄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렇네요. 네. 신경 써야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습한 것, 또 건조한 것, 어찌 보면 좀 상대적이고 서로 다른 것인데, 어떻게 다 모두 다 아토피의 원인으로 되네요.
뭐 습한 거는 이제 우리 몸에서 보면 이제 애들이 무릎이나 팔꿈치 사이에 땀이 많이 차면서 습해지는 경우가 있잖아.
네. 그렇죠.
이런 것들이 습이 범주에 속하고, 그 다음에 뭐 약간 살찐 애들 같은 경우에는 물 대사가 안 되기 때문에 쉽게 습기 때문에 열이 발생합니다.
네네. 아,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이제 물을 돌려주는 치료 내지는 땀으로써 발사시켜주는 치료가, 예, 그리고 생활 관리에 있어서도 땀이라든지 물기를 잘 닦아주면서 청결하게 해주는 게 생활 관리의 핵심이 됩니다.
음, 네. 발산시켜주는. 네. 아, 또, 청결 관리, 위생 관리, 더 기본이네요.
예. 그리고 건조라는 건 이제 피부 증상이 조금 장기화되고 만성화됐을 때 피부가 거칠거칠해지면서 건조해지잖아요.
네.
그러면 외부의 장벽 기능이 또 흐트러지게 되는데 이럴 경우엔 보습 관리를 해주는 게 되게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사막에 물을 뿌린다고 촉촉해지지 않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실질적으로는 밑에 좀 물을 흐르게 해줘야 되는데 이런 게 윤기라고 줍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윤기를 주는 치료가 되게 중요한데 뭐 한약재를 가지고 하기도 하게 되고, 여기서 또 가장 중요한 게 밤잠입니다.
윤기. 그건 어떻게 해요? 네. 아, 잠이요.
예, 밤잠을 푹 자야 윤기가 흐르는 피부가 됩니다.
아. 그러니까요. 약간 좀 밤에 잠 못 자고 불면증이 있다든지, 뭐 고민한다고 잠 못 자시거나, 뭐 야근하시거나 이러면 막 다크서클과 함께 얼굴이 푸석푸석한데, 이게 다 이유가 있어요.
예. 음, 음. 예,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한약 처방도 이런 경우에는 윤기를 주는 처방을 가지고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뭐 지금 얼핏 보셔도 한 6가지 치료 방법이 있잖아요.
아, 네. 네네.
그러면은 애들의 상태라든지 증상을 보면서 잘 조합해서 이제 시기적으로 처음에는 뭐 열을 관리하다가 조금 지나면은 건조를 관리하고 결국은 윤기를 관리하는 치료로 간다든지, 그래서 똑같은 질환을 가지고 다양한 치료법을 조합해서 하는 게 한의학적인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계속 강조하시는 게 잠이고 아이들 그 습관인데, 정말 잠만 잘 재워도 기본 이상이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지금 원장님 하나씩 메모하면서 들어요. 너무 유익합니다. 라면서 네, 문자 주신 분도 계시네요. 네. 이렇게 우리가 전반적으로 우리 아이들 성장 과정에 대한 기본을 습득하고 나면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되고 아이들뿐만 아니라 저도 참 많은 도움이 되고 있거든요.
예.
같이 우리 좀 더 건강한 생활 습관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방글이 시기에 대한 모든 것을 여러분과 함께 짚어보고 있는데요. 만 2살부터 4살 시기, 방글이 시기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시기 한의학적으로 성장 포인트도 좀 알려주세요.
근데 이제 방글이 시기가 오모리 시기에 이어지는 시기여서 어느 정도는 소화기가 완성된 시기거든요.
네.
그래서 먹거리를 더 잘 먹게 되는 시기고, 그다음에 그래서 먹거리에 대한 조금 공부가 엄마 아빠들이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그래요.
예. 제대로 먹이는 연습을 지금부터 해야죠.
아, 영양 식단을 좀 공부해야 되는군요.
예, 예.
네.
예, 그리고 이제 뭐 한의학에서는 몸과 마음을 같이 보거든요, 항상. 그래서 몸과 마음의 균형된 이제 성장을 닦아줄 수 있는 감성이 발달하고 감정이 발달하는 시기여서 이제 마음의 성장에도 신경을 써줘야 될 시기입니다. 두 가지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음의 성장도 신경 쓰셔야 되고, 육체적인 성장도 신경 쓰셔야 되고, <laughs> 네, 먹거리에 좀 더 신경 쓰셔야 되는 나이입니다, 여러분.
육체적인 성장 중에서는 먹거리. 예.
이런 포인트 더 짚어보면서 아이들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 둘째가 있다면 첫째 감정을 좀 더 다스려주는 시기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예.
네. 자, 그러면은 우리 방글이 시기에 더 놓치기 쉬운 영양소가 있다면 좀 짚어주시면 조금 더 주의 깊게 영양식단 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보통 5대 영양소라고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비타민, 무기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보통 그 영양소를 한의학적으로 보면 에너지원이 되는 영양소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원료가 되는 영양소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탄수화물 같은 경우는 에너지를 주는 영양소일 거고, 그 다음에 단백질이 전형적으로 원료가 되는 이제 영양소인데, 성장의 시기에는 원료가 되는 영양소에 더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아. 그렇죠. 네. 아, 원료가 되는 영양소면 단백질 중요하다는 거네요.
예.
네.
한의학에서는 에너지가 되는 걸 기라 그러고 원료가 되는 거를 뭐 정혈 이렇게 얘기하는데 정과 혈을 기르는 영양소가 더 중요합니다.
네. 네. 단백질 많이 좀 필요로 한다. 네.
직접적으로 몸을 만드는 구성 요소가 되고요.
네.
그다음에 뭐 효소나 호르몬을 또 조절하기 때문에 뭐 흔히 우리가 고기를 먹어야 잘 큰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성장기에는 고기를 많이 먹는 게 좋고 뭐 동물성 단백질이든 식물성 단백질이든 애가 좋아하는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러네요. 우리 제주 생선도 좋고, 돼지고기도 좋고, 네.
예, 예. 두부도 좋고 콩도 좋고, 예,
콩, 두부, 요런 것도 골고루. 어쨌든 단백질 섭취 많이 해야 되네요.
예.
그리고 비타민도 중요하죠.
비타민도 이제 ABC 저희가 이제 공부했었잖아요. 그러면 <laughs> 비타민 D 결핍증이 혹시 기억나시나요?
<laughs> 네. 네, 네. 뼈하고 영향 있어요.
예, 그래서 뼈 성장하고 관련되거든요.
네.
그래서 비타민 D 섭취가 되게 중요한데 요즘은 뭐 미세먼지라든지 환경오염, 코로나 때문에 애들의 바깥 활동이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
네. 네. 많이 줄었어요. 네.
비타민 D는 햇빛을 봐야 형성되는 건데 이제 그래도 바깥 활동을 조금 이제 신경 써주시는 게 좋겠고 뭐 어쩌다가 하는 바깥 활동이기 때문에 피부 너무 애쓰면서 저기 썬블럭을 많이 하지 마시고 애들은 조금 노출시켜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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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외선 차단제 중요하지만 조금, 네, 너무 과도하게 바르지 마시고 좀 섭취할 수 있도록, 흡수할 수 있도록, 네, 신경 써주시기 바라고, 이외에도 이제 칼슘, 아연 같은 무기질도 중요한 거겠죠.
예, 적당하게는. 예,
네.
예, 당연히 중요하고, 뭐, 일단은 두 가지가 더 중요하니까, 뭐, 단백질과 비타민 D 정도만 기억해 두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더 신경 써주시면 되겠네요.
예, 예.
네, 단백질, 비타민 D. 네, 저희 햇살 모닝과 늘 함께하니까, <laughs> 네, 광합성, 이 햇살 섭취하고 흡수하는 거 신경 써주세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방글이 시기 또래보다 성장 속도가 늦어서 걱정하는 부모님들도 많고요. 조언의 한 말씀 마무리하면서 이 시간, 네, 다음 시간으로 뵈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항상 이야기하던 말이지만은 이제 조급하지 마셔야 됩니다. 성장은 장거리 여행이죠.
장거리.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작다는 것은 지금까지 살아온 거에 대한 결과고, 그 다음에 방글이 시기라면은 앞으로 클 날이 너무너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챙겨주시면 성장도 따라올 거니까 차근차근 해주시면 될 거고, 방글이 시기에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해야 될 거는 미운 5살을 만들지 말자.
네. 네. 아,
눈 초롱초롱하고 방글거리는 아이가 원래 우리 아이의 모습이다라는 거를 기억하시고 그런 애를 만들기 위해서 같이 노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억해 주세요. 그런 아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아이들 정신적인 성장에 감정과 소통하는 시간을 더 많이 가져주시리라, 네, 제가 당부 좀 드렸습니다.
예.
자, 오늘 한방으로 끝내는 육아, 오늘도 현경철 병원장님과 함께 우리 방글방글한 정말 미운 4살 5살을 우리 어른들이 만드는 거였어요. 우리 방글방글한 우리 아이들 함께 챙겨주시기 바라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시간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